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왔어.
The clock struck one.
여기 뭐 찍고 가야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여기요? 낙동강대교. 낙동강대교에 앞에 보이는 게. 앞에 보이는 다리가 낙동강대교예요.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wo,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hree.
왔어! 입술 립스틱도 굉장히 연해요. 사용 채비는 웨이트 hook이 달린 제블린 4.5인치, 라인은 14파운드. 14파운드를 썼는데도 스크래치가 많이 났어요. 라인이. 제블린 4.5인치에 아주 툭 튀고 쫙 끌고 와주는 배스 한 마리. 이것이 바로 덩배! 덩배! 좋다! 여기는 구미에 있는 낙동강입니다. 구미에 있는 낙동강. 구미 근교에 지금 낙동강권이 물이 많이 빠져갖고 구미에 있는 낙동강권이 이런 필드가 오픈이 됐어요. 원래는 진입이 불가능한 곳인데 내가 이제 여기서 런커를 한 마리 딱 뽑아야 연희가 배가 막 미치듯이 잡고. 아, 행복해. <laughs> 아, 너무 오랜만에 잡았어. 아, 너무 오랜만에 잡았어. 너무 행복하다. 아, 근데 지금 연희가 3마리째, 내가 1마리째. 아, 이 시기에도 뽑으면 많이 뽑겠는데? 2시간 만에 저는 한 마리 잡았는데 패턴은 찾았어요. 진짜 한가한 낚시하면 됩니다. 노싱커 던져놓고 그냥 천천히 끌어오면 됩니다. 노싱커나 비거리가 안 나온다 싶으면 웨이트 훅을 낀 다음에 그냥 천천히 끌고 오면 돼요. 천천히 끌고 오면 돼요. 날씨가 흐린 거에 비해서 굉장히 잘 나와요. 저한테도 잡혀놓을 정도면은 오늘 활성도가 나쁘지 않은 겁니다. 대신 이제 프리릭을 쓰기에는 바닥이 너무 더럽고 노싱커 아마데스나 아니면 제블린 던지면은 입질을 많이 해주더라고요. 아, 진짜 오랜만에 덩배 외친 것 같은데. 얼마만에 덩배 멘트다운 덩배가 한 마리 나온 거지?
<laughs> 14파운드인데. 여기는 물 빠졌을 때 아니면 들어오지도 못하는 곳이에요. 낙동강, 구미 낙동강. 사이즈는 지금 저는 3자 한 마리 잡았고, 지금 옆에서 하는 연희가 3자, 4자 초반 마리수 하고 있거든요. 바늘 사이즈요. 이거 그 웨이트 훅 있는 거 작은 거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 3호 16분의 1온스. 입질은 고루고루 이 라인에서 계속 들어와요. 입질은 프리리그 하기에는 안 걸릴 것 같고. 봤어. 끌고 간다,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아싸! 차! 오늘 배스 두 번째. 네, 좀 작은 사이즈라 스키 태웠어요. 사실 14파운드라 즐기는 순간 감아버려요. 즐기는 순간. 연희가 한번 감기는 거 봐갖고 강제 집행한 겁니다. 자, 히트 채비는 16분의 1온스 웨이트 훅, 16분의 1온스 웨이트 훅에 4.5인치 제블린, 4.5인치 제블린을 장착해서 이렇게 덩배 한 마리 더 추가를 했습니다. 얍실하고 색깔이 누런하고 입술은 여전히 빨갛고 한 마리 덩배! 아우, 좋다. 중독될 것 같아. 편하게끔 두 마리째 잡았어. 두 마리째. 두 마리째. 히트 채비는 저 같은 경우는 제블린, 연희 같은 경우는 완전한 노싱커에다가 야마데스2. 여기 뭐 러버 지그도 괜찮을 것 같고 바이브도 반응 있다고 하거든요. 바이브도. 사이드, 발 앞쪽 사이드가 깊어갖고 발 앞쪽 사이드 치면서 배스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이 얼마만에 이런 필드니? 여기 나중에 못 와요. 나중에 못 오는 게 낙단보에서 배수하면 끝이야, 형님. 여기는 배수 좀만 해도 여기 진입이 불가능해요. 낙단보에서 배수를 좀만 하더라도 진입이 불가능해요. 구미보에서 수문을 닫으면 여기 수위가 올라가고. 아, 이번 달까지 구미보 수문 열고 다음 달부터 물 다시 채운다고요? 지금 딱 이번 달까지가 피크네, 여기는. 프리리그는 진짜 안 걸리는 필드야, 여기. 프리리그 몇 번 써봤거든? 안 걸리는 필드야, 프리리그. 노싱커가 최고인 것 같아. 해가 안 떴는데도 불구하고 조과가 이 정도 나오면은 정말 좋은 거예요. 오늘 총 입질 4번. 아직까지는 입질 4번, 배스 2마리, 2번 후킹 미스. 야, 다슬기 있다. 하우가 다슬기 캐라, 여기서. 야, 오늘 점심은 다슬기로 먹을까? 여기 다슬기 되게 많다.